헤그세스 국방장관이 마약 운반선 격침 후에 생존자가 있는데도 구조 대신에 추가 포격을 명령했다고 해서 논란이죠. 확인 사살을 지시한 셈인데 트럼프 대통령이 헤그세스는 그런 명령을 내리지 않았다고 신뢰를 보였습니다.
I don't know anything about it. He said he did not say that, and I believe him 100%. No, he said he didn't do it. He said he never said that.
의회가 헤그세스의 명령이 이제 전쟁 범죄인지를 조사하겠다고 나서는 상황에서 트럼프가 적극 엄호에 나선 모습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오히려 수세에 몰리는 형국이 되고 말았습니다.
President Trump and Secretary Hegseth have made it clear that presidentially designated narco-terrorist groups are subject to lethal targeting in accordance with the laws of war.
Did Admiral Bradley order that second strike because there were still survivors after the initial strike?
Again, as I read for you, Admiral Bradley worked well within his authority and the law. He directed the engagement to ensure the boat was destroyed and the threat of narco-terrorists to the United States was completely eliminated.
To be clear, and to clarify, Admiral Bradley was the one who gave that order for a second strike.
And he was well within his authority to do so.
Okay. And then
And there have also been 13 bipartisan briefings to Congress on the Venezuelan strikes. There have been a number of document reviews for members of Congress to review the classified DOJ, Office of Legal Counsel opinion, and other related documents. 29 senators and 92 representatives have reviewed those documents, which is about two-thirds of those are Democrat members. They have been made available to all 100 senators, all 435 members of the House, and to general counsels of the relevant committees on a bipartisan basis for their review.
트럼프 대통령이 베네수엘라의 마두로 대통령과 전화통화를 했다는 사실을 인정을 했습니다. 확인을 했어요. 그러니까 군사적인 압박은 압박대로 계속하고 있어요. 그런데 막후에서는 사실은 협상 국면이 전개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쟁점이 되는 사안이 몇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트럼프가 베네수엘라를 못 살게 구는 이유가 뭐냐라는 거죠. 이름은 마약과의 전쟁이라고 붙어 있지만은 속내는 베네수엘라의 석유 때문이 아니겠느냐, 그게 탐나서가 아니겠느냐라는 의심을 사고 있어요. 이 기사는 이제 CNN이 이 양반 구스타보 페트로 콜롬비아 대통령입니다. 콜롬비아 대통령의 입에서 나온 이 석유가 미국이 베네수엘라 못 살게 구는 거에 중심에 있다라는 주장인데, 뭐 사실 뭐 이 양반이 꼭 얘기 안 해도 다 알죠 뭐. <laughs> 이게 사실은 지금 이름은 마약과의 전쟁이라고 붙어 있지만은 이 모든 문제의 핵심이 마약이다 그러면은 1차 타격 대상은 베네수엘라가 되면은 합리적이지가 않아요. 1차 타격 대상은 콜롬비아가 돼야 돼요. 이 양반이 돼야 돼요. 이 양반이 <laughs> 왜냐하면 코카인 생산량이 압도적으로 콜롬비아가 1등이에요. 베네수엘라는 2, 3등 안에도 못 들어요. 그러니까 마약 루트상에서 베네수엘라는 사실상 빠져 있어요. 있어도 별로 크게 유의미하지가 않아요. 콜롬비아를 조져야 되고 멕시코를 조져야 되는데 변죽만 올리고 있거든. 그러니까 사실은 뭐 오일 때문이다, 석유 때문이다. 이거는 뭐 배고프면 밥 먹어야 된다라는 얘기처럼 당연한 얘기입니다. 이걸 가지고 뭐 왈가왈부 한다는 것 자체가 큰 의미가 없고, 문제는 이제 마약과의 전쟁으로 포장을 하는 과정에서 마약 운반선을 여러 척을 격침을 시켰죠. 근데 이게 지금 전쟁 범죄로 비난을 받고 있는 상황이 된 거예요. 왜냐, 몇 번 있었는데 그 격침을 했어. 막 미사일을 쏴서 이제 그 보트를 격침을 했는데 이 보트에서 미사일 날아오는 거 보고 사람들이 먼저 탈출을 하거나 어쨌거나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쐈는데 연기가 걷히고 봤더니 사람이 꼬물락꼬물락 살아있네? 다니고 있네? 그러면은 전쟁법에 따르면은 그 사람을 구해줘야 돼요. 근데 헤그세스 국방장관이 얘들은 죽여라 라고 확인사살까지, 추가 포격을 명령해서 확인사살까지 시키도록 명령을 했다는 거예요. 물론 나중에 명령이 바뀌었대요. 그래서 나중에는 실제로 구해줬고, 그래서 구해준 사람이 오히려 역시나 예상대로 좀 문제가 되고 있죠. 이거 범죄자면은 미국으로 잡아서 재판을 하든지 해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고 그냥 돌려보내버리거든요. 그러면 범죄자만 잡아와야 되고, 범죄자가 아니면 애시당초에 그 배를 폭파시킬 이유가 없는 것이고, 굉장히 좀 이상해진 상황이 된 거예요. 어쨌거나 이 논란이 커지면서 이제 의회에서는 이건 전쟁 범죄다 그러면서 조사단까지 꾸리겠다 그러고 있고, 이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는 엉뚱한 곳에서 동티가 나는 이런 셈이 된 거죠. 가뜩이나 지금 베네수엘라 영공을 사실상 그 비행금지 구역으로 선언하면서 군사적 압박을 강화하고 있었던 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이란 말이에요. 근데 거기다 대고 뭐까지 나왔느냐? 지상전 작전까지도 이제 언급을 하고 나섰어요. 이쯤 되면은 이제 트럼프 대통령으로서는 진짜 공격하는 것 빼고 말로 하는 거는 거의 다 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무슨 문제가 생기느냐.
판이 너무 커져요. 이거는 이제 월스트리트 저널의 사설인데 이렇게까지 말해놓고 진짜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예컨대 슬그머니 카리브해에 지금 출동시켰던 항모전단을 철수시킨다? 그거는 트럼프로서는 체면이 깎여도 너무 깎이는 일이 되는 거죠. 이렇게 정말 판돈을 너무 키운 거예요. 이렇게까지 판돈 키워놓으면요. 혹시 그거 아시나? <laughs> 이거 아세요? 사구다시라고 아세요? <laughs> 그 타짜에도 그 유명한 대사가 나오는데 막 판돈을 막 올리죠. 막 올렸다가 그 이제 그 고니 일당이 이제 사구가 나와가지고 사구 파투인데 어떡할래요? 이거 자기 돈 다시 빼고 다시 시작할까요? 아니면은 묻고 그냥 그대로 두고 거기서 다시 시작해서 묻고 더블로 갈까요? 라고 물었을 때 이제 그 유명한 대사가 묻고 더블로 가! 이거 나오는 거죠. 지금 이제 판을 이렇게 키워놓으면은 이거 못 빼요. 그냥 묻고 더블로 가야 되는 거예요. 이 상황이다. 묻고 더블로 간다는 게 그러면은 비유하지 말고 대놓고 얘기하자. 그래서 쳐들어가라는 얘기냐. 지금 가뜩이나 지금 전쟁범죄로 공격받는 상황에서 행여 쳐들어갔다가 사상자로도 나오면은 진짜 어마무시한 역공에 시달릴 겁니다. 트럼프로서는 특히나 걱정스러운 대목은 뭐냐면은 트럼프가 아메리카 퍼스트잖아요. 아메리카 퍼스트라는 게 사실 트럼프를 찍어준 사람 중에는 왜 미국이 엄한 데 가서 엄한 사람들한테 돈 쓰고 미국인들의 목숨을 바치게 하느냐 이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트럼프를 뽑아줬는데 야 너는 왜 또 엄한 데 미국 군인 보냈다가 미국 국민들의 생명을 잃게 만드는 거야? 이러면 야당의 공격은 트럼프 입장에서 뭐 100번 양보해서 그런갑다 하겠는데 자기 지지층이 무너진다. 이거는 너무너무 아픈 거예요. 딱 이렇게 이제 트럼프가 조금 정치적으로 궁지에 몰린다 싶으니까 지난주 한 며칠 동안 마두로가 꽁꽁 숨었어요. 대외적으로 아예 얼굴을 싹 안 보였어요. 그냥 우리 그 미국하고 북한하고 긴장이 한참 고조되면 김정은이 한 한 달 이상씩 막 사라집니다. 그거랑 똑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막 전쟁 범죄로 의회 조사단 꾸려진다 얘기 나오고 막 그러니까 나 말짱하지 용용 죽겠지 여기 있지롱 그러면서 마두로가 딱 얼굴을 또 내밀고 나온 거예요. 하하.
이걸 어떡하지? 그러면 군사행동은 안 하고 이 마두로만 싹 빼볼까? 그게 이제 하는 행동이, 군사행동은 그냥 말펀치만 날리고 그리고 딱 이제 여차만 때린다라고 이제 주먹만 올리고 있는 상태에서 실제로는 군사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정권 교체만 추진할 거다. 그래서 항공모함이 뭐 실제로 막 토마호크를 날리고 이러는 게 아니라 CIA 특공대가 딱 침투해서 대통령궁만 딱 접수해서 마두로만 딱 잡아오면은, 이러면은 그래서 마두로를 미국 법정에 세우면 그걸로 트럼프는 할 일을 다 하는 거다. 그게 트럼프가 생각하는 제일 좋은 시나리오일 것이다 라는 관측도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너무 무식하잖아요. 이게 엄연히 베네수엘라가 좋은 나라든 나쁜 나라든 간에 독립국인데 남의 나라에 가가지고 지네 특공대 보내서 남의 나라 대통령을 잡아와서 자기 자국 법정에 세우고, 이게 뭐야. 아이, 정말 21세기 대명천재 미국 너무 무식하다 소리 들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좀 우아한 방법으로 거론되는 게 CIA가 특공작전을 그런 식으로 군사작전을 벌이는 게 아니라 그야말로 CIA 잘하는 이제 배후 작업을 벌여서 마침 베네수엘라에는 노벨 평화상 수상자인 야당 지도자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마차도한테 정권을 넘기자. 요 방안이 또 거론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마침 트럼프로서는 망외의 소득이었던 것이 이 노벨 평화상 수상자다. 국제적으로 공인된 사람이다. 명분이 있잖아요. 그리고 국제 여론에도 아니 국제 사실 이게 남의 나라에 쳐들어가는 거는 별로 찬성을 못 해주겠지만은 마두로가 나쁜 놈이라는 건 모두가 또 인정하고 있는 바인지라 노벨 평화상 수상자한테 정권을 넘겨준다? 뭐 괜찮지. 그러니까 국제 여론도 우호적으로 만들고 실속도 챙기고. 문제는 뭐냐면은 이 마차도라는 사람이 막상 정부를 장악할 능력이 있느냐라는 질문에 쉽사리 yes라는 답이 안 나온다는 점이에요. 일단 마차도가 제일 유명하긴 한데 다 야권의 다른 지도자들이 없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그 다른 지도자들이 마차도를 자기들의 대표로 인정하는 것도 아니고요. 네, 설령 그 모든 걸 뚫고 실제로 정권 교체를 했다? 그랬을 때 마두로를 정점으로 하는 어떤 그 차베스가 이루는 그 이익 결사체 체제에서 콩고물 받아먹던 베네수엘라 군부가 마차도를 대통령으로 인정할 것이냐?
이게 또 그럴 것 같지가 않다. 그럼 기껏 정권 교체 시켜놓으면 뭐하냐. 또 군부 쿠데타 일어나서 또 쫓아내고 그러면 또 똑같아진다. 사실 이게 진짜 핵심이 이거라는 거예요. 차베스는 분명히 개인 카리스마로 베네수엘라를 다스린 사람인데 마두로는 좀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두로는 그야말로 얼굴마담이고 실제로 베네수엘라를 지금 지배하고 있는 거는 이 석유를 매개로 이권과 특혜로 연결돼 있는 이익 집단 카르텔이다. 마두로는 그냥 그 카르텔의 얼굴마담이다. 카르텔 자체가 중요하지 여기서 마두로라는 사람은 중요하지 않다라는 관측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암만 마차도가 들어가 봤자 그 카르텔과 맞설 수가 없다라는 건데, 그래서 나온 방안이 뭐냐면은, 그러면은 니네 얼굴 마담 바꿔라. 나도 체면은 챙겨야 되니까 얼굴 마담만 나한테 넘겨주면은 나머지는 니들 뜻대로 해라. 니네들이 그 좋아하는 특혜, 이권 지키게 해줄게. 대신 마두로는 내놔라. 이게 사실은 현실적이지 않겠냐라는 건데, 그것도 그냥 술자리에서 안주거리하고 회의실에서 지금 막 베네수엘라를 굉장히 막 그 분석적으로 막 평가한 보좌관이 딱 이렇게 하면 됩니다 라고 얘기하면 될 것 같지만은, 현실에서 그러면 예컨대 얘한테 찾아가 가지고 야, 너 대통령 시켜줄게. 얘 나한테 보내. 이랬을 때 그러면 얘가 yes 하겠느냐? 안 그런다. 일단 얘 입장에서는 내가 만약에 그렇게 하면 얘가 나 죽일 텐데요. 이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만 쏙 빼고 얘들끼리 다 쿵짝쿵짝 할 수 있는 뭔가의 집합체가 있어요. 뭔가 이제 구심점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다. 더군다나 베네수엘라는 군도 썩기도 했고 차베스가 이제 본인의 안보 능력이 모자라다 보니까 러시아하고 중국하고 결정적으로 쿠바의 도움을 얻어서 쿠바의 정보력을 그러니까 베네수엘라의 그 말하자면 우리식으로 말하면 국정원을 쿠바가 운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얘가 딴 생각 품고 마두로를 넘길라 그런다? 그럼 쿠바가 꽉 잡고 있는 정보기관이 얘를 먼저 타격하게 돼 있는 구조다. 그러니까 현실에서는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애시당초에 판돈 커진 베네수엘라라는 월스트리트 저널의 사설의 결론은 결국 방법은 하나밖에 없다.
이렇게 되면은 군사행동밖에 없다. 자, 이럴 때 지금 따져봤다시피 뭐 이런저런 경우의 수를 많이 생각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에 따른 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막, 자, 그런데 그걸 따지고 들어가면은 그냥 수수께끼의 늪에 빠져버려서 아무것도 못한다. 그냥 고민만 하다가 아무것도 못한다. 문제를 쉽게 생각하자. 자, 군사행동을 했을 때 네가 얻는 게 뭐냐? 군사행동이 아니다. 분명히 얘기하자. 베네수엘라를 미국의 세력권 안으로 넣었을 때 미국이 얻는 건 무엇이냐? 그 이익은 확실하다. 일단 미국 소비자들은 석유를 싸게 쓸 수 있다. 국제 유가가 내려갈 거니까. 그리고 국제 유가가 내려가면은 그 비싼 기름값 덕분에 떵떵거리는 저 러시아, 그거 떵떵거리면서 미국 앞에서 잘난 척하는 저 러시아 깨갱깽이다. 미국이 에헴 하면은 러시아가 부르셨습니까 형님 그러면서 바로 깨갱하게 돼 있다. 기름값이란 게 그렇게 무서운 변수다. 베네수엘라 잡아족쳐서 기름값 떨어뜨리는 게 미국의 확실한 이익이다. 그러면은 베네수엘라의 군사행동을 감행했을 때 따르는 손해는 뭐냐? 그거 도덕적인 비난이고 정치적인 손해 아니냐. 그거 겁내다가 너 지금 마두로를 자칫 영웅으로 만들어줄 일 있냐. 이제 할 수 없다. 쳐라. 이거죠. 월스트리트 저널은 마치 이제 사설 자체는 트럼프한테 이제 결단을 촉구하는 형식이에요. 근데 오늘 이제 여러분하고 같이 지금 이 가능성, 저 가능성, 이 카드의 장단점, 저 카드의 장단점, 그다음에 트럼프가 처해 있는 지금 상황에서 선택지 모두 다 봤잖아요. 결국은 답은 하나밖에 없는 거 아닌가. 이제는 트럼프가 처음부터 군사행동을 생각했던 것 같진 않아요. 제가 보기에도. 근데 이제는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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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렸다. 지금 오히려 전쟁 범죄까지 몰린 상황에서는 오히려 진짜로 전쟁을 일으키는 수밖에 없다. 오히려 더 세게 나가는 수밖에 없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사실은 결단을 촉구하는 형식이지만은 월스트리트 저널도 이런 형식을 거쳐서 결국은 트럼프가 이렇게밖에 할 수 없다라는 결론을 낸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